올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죄송해요. 제가 지금 많이 힘이 없네요. 네, 배고파 죽겠습니다. 지금 3월 동안 10kg를 뺐어요. 지금 10kg를 빼서 현재 75kg, 네, 정확히 74.80까지 뺐는데 방금까지 제가 프로필 사진을 좀 찍었습니다. 아, 예, 뒤지는 줄 알았네요. 아, 일단 프로필 영상 한번 보고 오세요. 예, 보여주세요. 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제가 10일을 굶었어요. 오늘 제가 10일 굶고 먹는 옥탑방 쟁반짜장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 먹어보자. 근데 와, 여기가 진짜 둥치가 뭐야? 네. 프로필 좀 잘 찍었어. 안녕하세요. 아무도 없어. <laughs> 잠깐만, 나 좀 양해 좀 구하고 올게, 알았지? 올라. 와, 양해 구하고 왔어. 겁나 무서워, 사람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오늘 아무도 안 계신다고 제가 들어가지고 대표님 기다리면서 옥상에서 제가 제 걸로 그냥 깔아서 이제 안 더럽히고 먹으려고 저 짜장면을 시켰는데 <laughs> 3층으로 시켰거든요. 그래서 아, 제가 그때 갑자기 문을 열었는데 계셔가지고 분명히 아까 아무도 없다래, 아무도 안 온다, 쉬는 날이라 했는데 <laughs> 그래서 편하게 드시라고. 깜짝이야. 그니까요. 와, 개놀랬어. 아니, 진짜 개찐따였어, 진짜. 제가 짜장면을 3층으로 시켜가지고요. 이렇게 또 유튜브 각이 잡히네요. 참 최창훈 인생 아주 화려해, 화려해. 아주 그냥 아주 서프라이즈야, 서프라이즈. 법칙이야, 이 정도면. 이게 짜장면인 것 같은데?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자, 이제 배터리 가지러 가봅시다. 아, 힘들어. 이럴 거면 짜장면 배달 네가 하는 거랑 뭐가. 자, 우선은 제가 쟁반짜장 10일 굶고 먹는 쟁반짜장과 탕수육과 볶음밥 땀무지 많이, 땀무지 많이 주셨어. 탄수화물 폭발이누.
안돼, 업지마 창훈아, 업지마 제발. 그래, 네가 항상 방송 때마다 없는 거 인정하는데 업지마. 나이다. 아이! 휴지 어디 갔어? 휴지 어디 있어? 휴지 왜 저기 있어? 누가 이렇게 당구 존나 제대로 넣었어요, 포켓볼. 아, <laughs> 진짜. 왜 그러는 거지? 야, 맛있겠다잉. 야, 진짜 맛있겠다.
선물했습니다. 엘모시 상탈하고 먹어주세요.
상탈하고 어떻게 먹습니까? 딱 넣고 바로 딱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어. 맛있겠죠? 국물도 한번 먹겠습니다. 야, 탄수화물 이렇게 얼마 만에 먹는 거야? 진짜 맛있어. 형 10일 단식하고 먹으니까 무슨 기분이야? 그런 느낌 알아요? 그냥 되게 막 그때가 추억이 된 것 같고, 그때 그렇게 굶었었었지 되게 막 추억이 된 것 같고 좋은데 절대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런 느낌? 약간 남자면 군대랑 비슷하네요. 예. 근데 배가 왜 이렇게 부르냐? 위가 줄어가지고 못 먹겠다. 끝. 차오. 슬프노.